삼 탄으로 정했습니다. 저 먼저 뛸게요. 자, 줄넘기 도전! 아니, 잠깐만.
어?
이거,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구두.
이것 때문에. 먼저 줄을 안 맞추는데. 이 때문에 걸리적거려가지고. 그리고 잠바도 잠깐 벗어놓고 시작할게요.
여러분, 저도 잠바 좀 벗고 올게요.
해주세요.
응. 이렇게 어때요? 일단 기회는 세 번, 세 개고,
어, 뿔이 어떻게 났어?
그리고, 그리고 기회는 세 번, 그리고 수가 많은, 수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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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꼬리도, 꼬리가.
말이 안 들어가지고. 아, 여러분 이거 뭐게요? 여러분 이게 뭐게요? 답은 두 글자. 저기요.
이제 못 나오겠지?
내 시키시네. 야! 어! 어!
어떻게 나오지?
그러게?
되게 유연하네.
일단 시작해봅시다. 시작해봅시다.
먼저 뒤로 뛰기. 뒤로 뛰기 먼저 할게요.
일단, 일단 세 번 기회, 그리고 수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네. 네.
시작!
뒤로 뛰기 하고 앞으로 뛰기 하고 다 합해서 점수를.
삼 단 뛰기. 삼 단 뛰기.
나 손 뛰기.
이 단 뛰기.
안 돼.
그러면 마지막 기회는 하고 싶은, 뛰고 싶은,
그냥 걸로 뜁니다.
네.
자,
이것도 이렇게요. 마지막에는, 어, 하고 싶은 한 발, 뭐, 닭 때리고 뭐, 뛰는 거 있잖아. 그거, 이런 거 하도 되고, 뭐,
자, 그 세 번째 기회 한 줄넘기 횟수를 다 합, 합해야 합니다. 다 합해야 합니다.
에?
자, 준비 시작.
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개.
앞으로 뛰기.
여섯 개 했고요. 다섯,
앞으로 뛰기. 하나, 둘, 아홉, 열, 하나, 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일곱, 서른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셋, 열다섯, 마흔둘 했어요.
밤 둘, 삼십이,
마흔둘.
사십이,
사십이,
십이,
사십일, 사십,
십이, 사십삼,
사십사 개, 사십사 개.
사 개. 자, 찍어주세요.
네. 저는 다 해서 사십사 개입니다. 힘들었다. 응, 응.
먼저 뒤로 뛰기죠?
응. 뒤로 뛰기 시작. 하나,
아!
두 개.
아, 이상하다.
두 개. 시작. 세 개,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열네, 열다, 열여, 스물, 서른,
아, 힘들어. 아!
서른네 개.
서른네 개? 응.
서른네 개. 뛰고 싶은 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까?
응.
한 번 뛰게 하면 좀 그렇잖아.
응. 마음대로 해.
음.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거?
응. 서른다섯, 서른, 서른여섯 개.
이거 다시 이걸 해본 거야.
아닌데.
음.
서른네 개 했고요. 너는 줄넘기 못하니까 한 번 기회 주자.
음, 그냥 똑같은 거 해도 되지?
응?
똑같은 거 하면 되지?
응. 응. 왜 나보다 저 잘하잖아.
<laughs>
마, 마흔네 개 넘었어.
잠깐만.
근데 사실은 똑같은 거 안 돼. 똑같은 거 사실 안 돼.
왜?
다시 서른네 개 했고요.
서른네 개?
서른네 개 했고요.
아, 똑같은 거 하면 안 될까, 나는?
똑같은 거 하면 안 돼.
똑같은 거 금지?
응.
어, 마지막에 뭐 하지?
한번 해봐. 넷, 서른넷.
어, 이거 안 되겠지?
응?
멀린 거 아니겠지? 멀리 않고 이런 거 이거 안 되겠지?
응, 안 되지. 빨리
이거 어때? 이렇게 뛴 다음에 이렇게 잘 바꾸고 이거 어때?
해봐, 한번.
이게 일단 해보는 거야, 이거.
서른넷, 어,
아, 아.
서른, 서른다섯 개. 자, 다시 서른네 개 됐고요.
응.
자, 이제 진짜로 합니다.
한 번만 똑같은 거 하면 하면 될게, 나는?
음, 똑같은 건 뒤로 뛰기만 돼.
뒤어뛰기.
응. 어, 한,
끈이 풀렸어.
시작. 어?
끈이 풀렸어.
괜찮아, 해. 난 상관없어. 서른네 개.
어?
시작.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여섯 개. 그래도 잘했습니다.
너는 몇 개야?
짝짝짝짝. 난 마흔네 개.
사십삼?
사십사.
어, 나는 사십육?
넌 삼십육.
삼십육?
자, 오늘, 오늘 줄넘기는 제가 이겼습니다.
이게 좋네.
승리! 와!
이게 어때? 벌칙.
근데 굳이는 안 돼.
그래? 어우, 현풍.
응. 당연히 안 되지. 여기서 현풍이 얼마나 먼데. 자, 이제 방, 집으로 가서 방으로 들어가서 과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끝났습니다.
아,
아쉽지만 그래도 안녕.
삼 단. 안녕. 나 해, 빠이빠이.
안녕.
안녕.
뿌리도
아우.
안녕. 좋은 하루였어요.
내일이 망했네요.
안녕.